자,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십사. 육십사가 요건데? 아까 여기 뭐 열리는 소리 들렸는데? 어, 혹시 여기신가요? 어, 어, 씨. 아유, 뭐 나오는 줄 알았네. 어, 씨. 이게 뭐지? 오! 지금 소리로만 겁을 주는 거거든? 내가 여기 가까이 가면은 바로 문 쾅 하고 닫힌다. 어, 근데 여기쯤에서 소리가 난 것 같기도 하고. 어, 계단 가끔 움직인다고 했던 것 같은데. 어? 어! 아, 그래. 그냥 놀래키라고, 이씨, 놀래키던가? 어? 다 얻었다고요? 예? 근데 아까 안 연 게 여기잖아. 여기 열쇠인 것 같은데? 이게 어? 어! 아니, 어? 어, 왜, 왜, 왜 나갈 수 있지? 다시 갈게. 아, 이게 번호를 맞추기네. 잠깐만, 다시 한다. 일단 여기서는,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다시 여기 뒤돌아서 이 문을 가야 돼. 그러면 이쪽 문인가 보네요. 그래. 뭔데, 뭔데? 아, 설마 거기 돌아가야 돼? 집으로? 아니, 씨. 여기도 하나. 어, 잠깐만. 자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밖에 뭐가 있는데? 어? 잠깐만, 저 새끼 불. 어! 아! 아, 아, 씨. 그래, 여기가 마무리지.
어? 다행이다. 했고요.
여러분들, 저는 이렇게 클리어를 하였고, 전 이 다크니스 아파트에서 더 이상 못 살 것 같기 때문에 전 이만 탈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공포게임은 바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그럼 다 같이 네, 효, 효바, 효바, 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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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효바.